안녕하세요. 민트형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늘 한번 그냥 아이디어 한번 뭐 만들고 싶은데 오늘 감자 크로켓 같은 걸 만들 거예요. 감자 크로켓인가? 감자 안에 뭐라 설명할 수 없는데 감자 안에 야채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샐러드 파우더 완전 소량. 이거는 제가 오늘 한의원에 갔다 오고 치과도 갔다 와서 목소리도 이상한 좀 죄송하고요. 이건 감자랑 그리고 이쑤시개 한 3개, 2개, 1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도트봉 같은 이런 걸 만들 수 있는, 찍을 수 있는 도트봉 같은 거랑 제일 기본적인 네모 레진, 그 다음에 종이판, 그 다음에 아무 야채 같은 토핑들, 과일 토핑들 섞여져 있는 이런 토핑들을 준비해 주시고, 커터칼, 스노우 표현제, 풀 좀 준비해 주셔도 되는데 안 준비해 주셔도 되는데 끈적끈적한 게 오히려 더 좋을지도 모르겠어요. 도트봉 큰 거. 네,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감자를 쪼개야 돼요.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감자를 반으로 잘라주세요. 자르면 약간은 안 잘리게 이렇게 약간은 여기 안 떨어지게 이렇게 약간 이어진 슈크림 표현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다 레진을 1대1 아니면 완전 진짜 레진은 소량, 경화제를 혹시 좀 더 많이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2대1 비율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건 뭐냐면 피 잘 통하게 해준 걸 하더라고요. 자, 잘 해주시고요. 그다음에 이걸 이렇게 레진 몇 개 떨어진 것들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섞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거 옥수수 표현제는 더 넣을 거예요. 옥수수 표현제를 안 넣으셔도 되고 넣으셔도 되고 야채 토핑 같은 거 넣는 건 자유예요. 저는 근데 옥수수로 주제를 할 거라서 옥수수 감자로 할게요. 여기다가 소재 샐러드 파우더, 아, 소재를 이렇게 샐러드 파우더 넣어주시고, 이렇게 잘 모아서 섞어주세요. 그래서 여기 샐러드 파우더를 이렇게 집게 같은 걸로 찝으시던가, 그래서 안에다가 넣고 샐러드 파우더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쭉 눌린 다음에 이렇게 피면은 여기 밑에 좀 남아요. 그리고 옥수수 이렇게 잡아서 옥수수를 잡아서 여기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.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옆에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 앞에다가는 여기 옥수수 한 개를 붙여주셔야 되는데, 옥수수 한 5개 정도 아니면 4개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저는 이 옥수수들이 좀 커요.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서 저는 작은 거 사용했는데 일부러 한 개 그냥 들어와서, 이거는 유광 바니쉬 칠해줘도 되는데 유광 바니쉬 칠은 안 해도 돼요. 그리고 꼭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줬으면 옥수수가 이렇게 3개 있고 옆에 이렇게 돼 있는 감자 크로켓 만들어서 아까 있었던 이쑤시개를 이쪽으로 좀 넣어서 다듬어 주세요. 이렇게 좀 넣어서 옥수수 한 개 빼고 이렇게 해주시면 감자 크로켓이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, 저 좀 더 떡볶이 먹방 찍을게요. 직접 만든 걸로 해주실 거여서 이렇게 약간 끈적끈적거려도 되니까 이렇게.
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네, 여기다 이렇게 하면 감자 크로켓 일단 하나 완성이 되었어요. 근데 이거는 아깝잖아요. 그래서 이 두 개로 만들 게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따로 옆에다 두고, 감자를 조금 일반 감자로 만들면 진짜 촌스러워요. 그래서 꼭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, 뭐라 해야 되지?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거 옥수수고요. 또 감자도 이아코 이렇게 레진 조금 묻은 손으로 이렇게 좀 문질러주세요. 기름 표현이 좀 되거든요. 그러면 반으로 잘라서 꼭 눌러주셔서 이렇게 쭉 집어넣어서 레진을 그냥 추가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여기 살짝 벌려서 벌린 다음 뭐 넣어주냐면 그냥 이거 옥수수를 이거 그냥 넣으면 되는데, 고기는 따로 첨가할 필요는 없는데 이건 옥수수 고기인데 옥수수는 꼭 필요해요. 저는 이 감자는 그냥 이대로 말리겠습니다. 옥수수를 이렇게 두 개 덜어주셔도 되고 맘대로인데 저는 약간 실패작인 것 같네요. 그냥 샐러드 파우더만 넣으셔도 예쁘니까 파우더만 넣으시는 게 더 좋고요. 샐러드 파우더만 넣으세요. 그냥. 감자. 네, 이거 손 씻어야겠다. 다음 영상은 그거 할게요. 이 안에다가는 옥수수 그냥 추가하고 그냥 옥수수 그냥 막 집어넣어요. 신청을 자주 해주세요, 진짜. 이렇게. 엄마가 떡볶이 해주신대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그냥 감자는 이 감자는 버리고, 네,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도트본 같은 거는 그거 있으시고 없으신 분들은 제가 하라고 한 거고, 꿀점은 접착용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근데 이렇게 뭘 끈적거려. 기름진 감자를 만지거나 느낌이랄까? 네. 이렇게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